이거는 기본적인 매너입니다. 이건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건 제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 커피 이렇게 사왔고, 오늘 간만에 또 몬스터를 사왔어요. 제가 요즘 몬스터는 잘 안 먹는데, 왜냐면 비싸니까. 근데 요즘 지금 용돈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먹을 수 있고요. 오늘도 이렇게 몬스카노 먹고 운동할 거고, 요즘 컨디션이 안 좋아요. 막 기침 나고 그런 건 아닌데 엄청 피곤하고 막 숨쉬기도 힘들고 감기 몸살인 것 같아요. 제가 사계절 다 선풍기를 틀고 자기 때문에. <laughs> 어쨌든 열심히 해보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힘드네. 그리고 이거 30kg 덤벨 잘 치울 거고요. 이거 헬스장 보면은 꼭 이거 쓴 거 안 치우는 사람들 겁나 많은데 치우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건 매너니까요. <laughs> 치우시면 되고, 땀 엄청 많이 나요 오늘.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어쨌든 이제 어깨 할 건데, 오버헤드 프레스는 한 50하고 45, 45 이런 식으로. 요즘 55, 60 이렇게는 안 하고요. 지금 다이어트라서 좀 어깨를 더 많이 하려고, 여름이기도 하니까 일주일에 3번씩 어깨 하고 있는데, 프레스를 일주일에 3번 하고, 또 레이즈는 거의 매일 그냥 가볍게라도 조금씩이라도 하려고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고 이제 치우고 오버헤드 프레스 지금 <laughs> 팔 아파요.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시작하기 전에 이거 보이세요? 이거? 여기 누가 스쿼트에다가 80kg 꽂아놓고 도망갔는데 그냥 10kg씩 빼서 제 거에 옮겼고요. 전 오버헤드 프레스 할 거니까 이건 제가 치울게요. <laughs> 저 원래 지금 딴 사람들 안 치우면 제가 치우기 때문에 <laughs> 트레이너 쌤들 도와드리면서 같이 치우거든요, 저도. 근데 뭐 이거는 근데 뭐 이건 무슨 이거 어지르는 사람이랑 뭐 치우는 사람 뭐 따로 있습니까? 좀 그렇잖아요. 도서관에 가면은 도서관 가서 사람들 책 읽은 거 다 그냥 그 자리에 놓고 도망가진 않잖아요. 반납함에 갖다 놓거나 원래 자리 돌려놓거나 하는데 이건 뭐 모르겠습니다. 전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배우신 분들도 있어요. 그냥 PT 하시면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그냥 꽂아놓고 같이 가니까 아, 나도 이렇게 해도 되겠구나라고 생각하는 분들 계시는데 이거는 기본적인 매너입니다. 이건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건 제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치우고 오버헤드 프레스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